숭례문은 예절을 높인다는 뜻으로 사서 중 하나인 유교경전 중용에서 따온 말입니다. 예, 숭례문이 이천팔 년 이월 십이일 방화로 인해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서 이에 대한 복원 작업은 이천십삼 년도에 완료되었습니다. 숭례문 앞에 위치해 있는 한국 최대의 전통시장인 이 남대문시장을 제가 가보았습니다. 예, 조선왕조 때인 천사백십사 년 정부 임대전을 개시한 것을 시작으로 시장의 시초가 되었으며, 대한민국에서 수입 주류를 가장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남대문시장 수입상가입니다. 한번 가서 보시죠. 오호. 수는 이게 저기 그 비행장에서 사는 거하고 어떻게 다를까요, 여기? 똑같아요. 똑같을 거예요? 아, 금액도 거의 비슷한가요? 아, 이 수정방은 얼마예요?
정말 십육만 원이요.
십육만 원. 고맙습니다. 수정방. 음.
요즘 갓나들이 젊은 갓나들이 눈 딱 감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
아, 또
들어가려고 그래.
샤이.
왜 빼? 안 빼도 이쁘기만 하고 막 어쩐지 빼요.
여섯 시 반까지네.
예, 예,
그 맞잖아, 여기 들어.
지금 이 사람?
이 사람은.
오면 뭐해?
아니, 그러니까.
그래? 응.
나는 근데 거기도 괜찮아.
어.
이거 이제 어차피
어.
이게 이게 단추가 안 껴지는 이게 이게
아이자 했고 형님 그거 그래서 내가 진짜 뭐
어머니 검정은 싫으세요? 검정은.
네, 검정 자기는 뭐 이거 하면.
몇 시에 퇴근하시나요, 여기는? 음?
여섯 시.
예. 아침에는 오픈은 몇 시야?
아홉 시요.
아홉 시요? 네.
올려서 팔아주겠죠.
네, 그러죠? 왜냐면 이제 소개가 되면 사람들이 오죠.
뭐 백 원짜리부터 천만 원짜리까지 다 있으니까.
아, 네. 백 원짜리부터 천만 원까지. 오, 대단합니다. 네. 어, 화려해요. 잘 찍었습니다. 촬영에 협조해주신 주류와 액세서리 사장님 감사드리오며 가시는 길 안전운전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표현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